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아멘. 음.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것이 우리 사람에게 얼마나 마이너스가 되는 것인지를 우리는 오늘 이 저녁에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아, 언젠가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창조의 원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아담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계속 그 원형을 유지하며 그 후손들도 그 원형 가운데 살고 그렇게 되었다면 지금의 이 세상은 모든 면에 있어서 과학 문명은 물론이고 모든 지식과 모든 마음 씀씀이에서 지금보다 훨씬 더 진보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마음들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예를 들어서 말하면 창세기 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를 위하여 그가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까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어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동물들을 땅에 기는 것과 모든 짐승들, 그것들을 아담 앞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근데 그때 아담이 그들에게 붙여준 이름이 곧 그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건 단지 이름 붙여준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암컷의, 수컷의 짝이 맞는 암컷을 짝 지어주는 그 이름 붙임이 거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때에 아담이 가지고 있는 생물학적인 지식은 오늘날 우리 가운데 아무리 과학 문명이 발달해도 우리 사람 가운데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지식을, 그 창조주의 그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는 아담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타락은 사람을 어둡게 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이 총명은 discernment, 뭔가를 일을, 이야기나 뭐 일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이해하는 능력과 그 핵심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어떤 그러한 능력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총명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무지함이 생깁니다. 뿐만 아니라 죄는 그들의 마음을 굳어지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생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것은 우리가 그림을 그려보면 금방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생명나무로부터 저들을 쫓아내셨습니다. 바로 그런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의 갈림길이 있는 것이죠. 하나는 생명나무를 먹는 자의 길이 있습니다. 생명나무를 섭취하고 그 열매를 먹고 그 열매를 먹기에 합당하게 용납된 자들의 길이 있고, 또 하나는 선악과를 따먹는 자들의 길이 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자의 길이라는 것은 결국은 생명나무로부터 쫓겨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 생명나무에서 쫓아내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이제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이제 저들이 생명나무를 따먹을까 염려가 된다. 그래서 쫓아내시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이전에 거듭 말씀드렸습니다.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다.
그래서 생명나무로부터 쫓겨난다. 우리 중 하나라 할 때에는 거기에 우리는 창세기 일 장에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형상대로의 그 우리와는 다른 것입니다. 욥기에 보면 하나님의 보좌가 그려져 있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 사이에 누가 끼어 있다라고 말합니까? 사탄이 끼어 있습니다. 이 사탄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딴지를 겁니다. 하나님 하시는 일을 비난하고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이 사탄이 욥을 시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서 그렇게 욥기가 기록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어서 생명나무에서 배제되어야 된다라는 이 말씀은 사람이 선악을 알고 선을 선택하거나 악을 선택하는 이 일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는 그 사탄과 같은 유형의 지식을 갖게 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지혜와 지식에도 땅에서부터 난 것이다. 그것은 마귀적이고 정욕적이다. 그러나 위로부터 난 지혜와 지식이 있으니 이것은 성결하고 거룩한 것이다. 두 갈래의 길을 말하면서 두 종류의 지혜와 지식을 말합니다. 여러분, 논리가 정연하다고 다 옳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논리의 출처가, 그 이야기의, 그의 말의 출처가 하늘에서부터, 하늘로부터 나는 것이냐, 아니면 땅에서 난 마귀적인 정욕적인 그런 태도에서 나온 것이냐, 다른 것입니다. 어쨌든 십팔 절 보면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져 있다. 이방인들을 말하는 것이지요. 십칠 절에 보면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마음의 허망함, 마음 속이 비어있는 상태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속이 비어있으니 어떡합니까? 왜 비어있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로 차곡차곡 채워져야 될 그곳이 비어있는 것입니다.
그곳은, 그 비어있는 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 넣을 수가 없습니다. 물질이 많아도 갑자기 부귀 영화가 막 쏟아져도 이 사람의 마음의 공허함과 구멍나 있는 이 마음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 넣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하지 말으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두워져 있고 무지하고 굳어져 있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자들이. 뿐만 아니라 십구 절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자기 욕심대로 행하고. 방탕, 욕심 이러니까 막 특별히 타락한 자들만 그런 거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모든 것은 다 방탕한 삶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을 더러운 욕심으로 행하였으나 이십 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지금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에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 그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는 이제 인류 역사에서 새로운 종족의 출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원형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뜻과 목적과 계획들을 다 이루어가는 수단과 방편으로서 사용될 주님의 거룩한 교회는 이제부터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새로운 종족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말씀의 의미가 뭐냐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있고 우리가 그의 몸이면 머리와 몸이 서로 소통하며 이게 이물질이 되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삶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말하면 다른 사람의 몸에 장기를 내 몸으로 이식해 가지고 들어오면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얼마 안 있어서 그 장기는 내 몸의 면역체계 공격을 받아서 그 장기는 손상을 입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몸과 이 디엔에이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물질이에요, 이물질. 그런데 신비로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물질 중에 가장 커다란 이물질이 어떤 존재냐면은 바로 태아입니다. 태아. 그런데 참 신비롭게도 이 태아가 막 엄마 자궁과 이 몸을 파고 들어가고 막 번식하면서 막 자기 세력을 키워나가는데, 놀랍게도 의사들이 나중에 발견한 게 뭐냐면 그 모습이 암세포가 막 자기를 키워가고 정상세포를 잡아먹는 그 모습과도 똑같더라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태아의 장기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 작업이 딱 멈추게 됩니다. 예, 신비로움 중에 하나라고 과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는 튜닝이 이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맞춰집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고 우리가 그의 몸이라면 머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몸된 우리가 서로 이물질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느냐. 같은 과가 돼야 되고 같은 성질이 돼야 되고 같은 종류가 되어야 몸이 머리를, 머리가 몸을 공격해 들어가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십 절에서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라는 이 말씀은 앞서 에베소서 사 장에 십오 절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 교회론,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교회론, 이 교회론에 기초하여서 지금 사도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그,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몸과 따로 놀아서 되겠느냐? 머리가, 머리와 몸이 따로 놀아서 되겠느냐? 너희는 그리스도를 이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은 이제 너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고 그리스도와 합하여 살아가게 되고, 아멘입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속성과 같은 과로 살아가야 될 교회요 성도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를 어떻게 배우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삶의 절대 표준으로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만이 절대 기준입니다.
이방인들이 그 마음에 허망한 대로 행하는 것은 다 세상에 의하여 교육받고 훈련받고 세상의 어떠한 처세술로 익숙해져 있고 그런 어떤 하나님 없이 배웠던 그러한 모든 것들, 이것은 교회된 성도들의 삶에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를 참되게 잘 배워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께 맞춰져 가는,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는 과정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되게 주님을 배워가고 주님과 역행하고 주님과 역방향으로 갖는 생각이 아니라 주님과 늘 순방향이 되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